안녕하세요. 행복지킴이 권혁준입니다. 자, 오늘의 질문 보겠습니다. 자, 실비보험이 가입되어 있었는데 취직을 하고 보니 단체보험으로 또 실비보험이 가입되어 있는 거예요. 내 개인 보험이 있고 단체보험, 이렇게 두 가지 실비보험이 있는 거예요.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라고 질문을 하셨어요. 자, 기본적으로 실비보험이라는 건 비례보상제라고 해서, 비례보상제라는 건 뭐냐? 예를 들어 볼게요. 병원비가 100만 원이 나오면 거기에 대해 뭐 한 실비보험에서 90%가 지원이 된다라고 해서 90만 원이 나와야 되는데, 두 개가 있다고 해서 90만 원, 90만 원, 180만 원 이렇게 받으시는 게 아니에요. 실비보험은 실비보험의 비례보상제라는 것은 두 개가 있더라도 90만 원을 받아야 되는데, 여기서 단체보험에서 90만 원을 받으면 개인보험에서는 안 받는 게 원칙이고, 혹시나 90만 원에서 여기 단체보험에서 45만 원, 개인보험에서 45만 원을 받으면 이게 비례보상제가 되는 거예요. 개인보험에서 90만 원을 받으면 단체보험에서는 당연히 0 이렇게 받으시는 거죠. 이렇게 해서 비례보상제가 되는 건데, 근데 금감원에서 이거를 좀 개정을 하겠다고 이야기가 나왔어요. 무슨 얘기냐? 개인보험이 있고 단체보험 두 가지가 다 있을 필요가 없잖아요. 그랬을 때는 개인보험을 잠깐 중단을 시킬 수 있는 제도가 나온다고 이제 금감원에서 그렇게 얼마 전에 발표를 했는데요. 이런 제도는 굉장히 좋은 제도라고 생각을 해요. 이 제도는 어떤 거냐면, 개인보험이 있는데 회사 보험이 단체보험으로 가입이 되면 이걸 중단을 시키는 거죠. 두 가지를 내가 다 낼 필요는 없다는 거야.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서는 내가 퇴직을 하고 나서 이걸 다시 부활을 시키는 거죠. 그랬을 때는 뭐 보험회사에서는 금감원에서 그렇게 말했기 때문에 그대로 적용을 시켜야 되는 부분인 거죠. 그런데 그런 경우도 또 생겼어요. 내가 개인 실비보험이 없었는데 단체보험으로 실비보험이 가입이 됐어요. 그러고 나서 퇴직을 한 후에는 난 실비보험이 이제 없는 거네? 그런 게 아니고 단체 실비보험에서도 개인 실비보험으로 다시 전환을 할 수 있는 제도를 도입한다고 얼마 전에 발표를 했습니다. 자, 근데 우리가 알고 싶었던 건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거였잖아요. 근데 일단 여기에 대해서 현재로서는 알고 계셔야 될 부분은, 자, 한 가지. 실비보험, 내 개인 실비보험이 있고 단체 실비보험이 있을 때 비례보상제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중복으로 보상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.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어쩔 수 없이 해지하시면 해지하셔도 되고, 단체보험이 무조건 해야 되는 거라면 개인보험을 내가 해지를 해도 되지만, 나중에 퇴직을 할 때는 또 내가 좀 일찍 퇴직을 할 경우에 다시 그때 실비보험을 가입하려면 굉장히 또 까다로워질 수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형님께서 좀 이거를 개인적인 그런 거기 때문에 좀 잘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 판단을 하실 때 뭐 가격이라든지 이런 것도 알아보셔야겠지만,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될 거는 사실은 보험이라는 건 오래된 보험이 굉장히 좋은 보험이거든요. 이거 제 이야기는 그냥 제 이야기는 그냥 참고만 하시고 판단은 형님께서 하시는 걸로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